안녕하세요, 단원인데요. 오늘은 윈스턴 강의 준비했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기본 발사의 공격 범위는 40도, 사거리는 8m, 초당 70의 피해를 주며 방어구 체력을 무시합니다. 매트릭스, 키네틱, 튕겨내기, 방벽을 모두 관통합니다. 기본 발사 도중 근접 공격을 사용하면 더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고 탄창 또한 아낄 수 있습니다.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나무에서 떨어진답니다.
보조 발사의 사거리는 40m, 최대 60의 피해를 주며 방어구 체력을 무시합니다. 매트릭스, 키네틱, 튕겨내기를 관통하고 방벽에 막힙니다. 설정, 0 및 HUD, 조준선, 정확도 표시를 활성화하면 보조 발사의 차징이 보여 타이밍을 맞춰 쓰기 편합니다. 점프 팩의 이동거리는 22m, 최대 60의 피해를 주며 넉백 효과가 있습니다.
최고의 성과로군요.
매트릭스, 키네틱, 튕겨내기를 관통하고 방벽에 막힙니다. 점프 팩이 착지하기 전에 근접 공격을 사용하면 최대 100의 피해를 주고 보조발사까지 사용 시 최대 160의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S를 누르며 점프 팩 사용 시 짧은 점프가 가능하고 점프 후 W와 스페이스바를 같이 누르면 약 10m 더 멀리 갈 수 있으며 점프 후 E 또는 A와 스페이스바를 같이 누르면 드리프트를 할 수 있습니다. 경사진 곳에서 S를 누르며 점프 팩 사용 시 매우 짧은 점프가 가능합니다. 실전 팁으로는 착지할 공간에는 자신이 숨을 수 있는 벽이 있어야 하고 진입할 때 정면보단 사각에서 진입하는 것이 더 좋으며 세로를 차단하기 위해 뒷각으로 뛰는 것도 좋습니다.
누가 부르셨습니까?
방벽 생성기의 지속시간은 8초, 내구도는 650입니다. 방벽이 윈스턴보다 조금 앞에 설치되어 2층에서 내려보낼 수도 있습니다. 넉백이나 CC기를 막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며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상대의 앞뒤 라인을 가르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방벽 무빙을 통해 피관리와 CC기를 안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쁘군요.
지속시간은 10초, 체력이 1325가 되고 좌클릭이 펀치로 바뀌며 점프 팩의 쿨타임은 2초로 줄어듭니다. 이때 방벽 생성기와 근접 공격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접 공격을 사용 후 원시의 분노를 사용하면 모션 스킵이 가능합니다. 왼팔을 사용할 때는 화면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른팔을 사용할 때는 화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흔들면 사거리가 1m 늘어납니다.
드리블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발 쪽에 에임을 두면 쉽고 코너 혹은 팀 진영에 몰아넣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까이 있는 적은 한번 밀치고 시프트로 따라가면서 두 번 드리블. 10m에서 20m 사이에 있는 적은 좌클릭을 먼저 누른 후 시프트를 사용해 따라가면서 드리블.
저 누가 부르셨습니까?
탱커 상대로는 짧은 점프로 따라가면서 드리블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라면 점프 도중에 넉백 스킬을 막기 위해 사용하여 착지 지점에서 사용 불가능했지만 특전 선택 시 넉백 스킬을 막으면서 착지 지점에서도 사용 가능하여 유지력이 늘어납니다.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활성화.
상대를 가를 때 2층에서 내려간 후 방벽을 사용해야 하여 피관리가 힘들고 방벽이 깨진다면 jump pack을 사용해야 했는데 특전 선택 시 2층에서 내려가지 않고 방벽을 던져 상대를 가를 수 있어 피관리와 스킬 관리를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2층이 많은 맵이나 넉백이나 CC기 스킬이 많은 조합 상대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원래라면 들어가지 않을 jump pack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어 진영 붕괴와 킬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모여있는 조합이나 힐도필이 힘든 조합 상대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공격이 연쇄될수록 피해량이 60, 48, 36 순으로 감소하고 포탑, 불사장치 등 방벽을 제외한 오브젝트에도 튕기며 공게이지 수급을 매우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진입하기 어려운 조합 상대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방벽 안에 있는 아군에게 초당 30의 치유를 주며 최대 240의 치유를 주어 팀의 유지력과 생존력을 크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아군의 섭딜이 있거나 러쉬 조합일 때 선택하면 좋습니다. 실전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중 단 2.6%만이 구독을 눌렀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마무리 잘 가고 있어요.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남은 시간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어림도 없지요. 누가 부르셨습니까? 누가 부르셨습니까?
아무도 내게서 숨지.
자랑스러워하게 날아갈 것 같습니다.
목적지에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날아다니는 과학자에게 비비지 마세요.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누가 부르셨습니까? 방벽 생성. 전방에 포탑 조심하십시오. 그런 멸종 위기종이죠. 저와 함께라면 안전합니다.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누가 부르셨습니까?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쁘군요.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거점을 공격해요.
공격력 증가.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저 완.
최고의 성과로군요. 저와 함께하면 안전. 일개 충전 개량화된
제가 지원해드릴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최고의 방어는 단단한 방벽이죠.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전원 처치.
날아갈 것 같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실례했습니다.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습니다.
안녕.
석양이 친다. 화물 전진 중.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